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일은 교회에서 세상을 떠난 모든 신앙인들의 영혼을 기억하며 특별히 기도하는 위령의 날입니다. 이날은 이탈리아 북동부 지역의 순교 성인인 성 유스토 순교자의 축일이기도 합니다. 성 유스토는 로마 제국 시대 이탈리아 북동부 항구 도시인 트리에스테의 시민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박해가 극심했던 시기에 살았으며 특히 참회 생활과 가난한 이웃에 대한 애덕 실천으로 유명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리스도교에 대한 박해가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치하에서 절정에 달했을 때 성 유스토는 로마의 신들에게 희생제사를 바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를 단호하게 거부하고 신앙을 굳게 지켰습니다. 결국 성 유스토는 이교신에 대한 희생제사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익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무거운 돌이 몸에 매달린 채 트리에스테 앞바다에 던져져 순교했습니다. 그가 순교한 날 밤 한 사제에게 그의 시신이 떠오를 것이라는 계시가 전해졌고, 실제로 그의 시신은 바닷가에서 발견되어 신자들에 의해 경건하게 안장되었습니다. 성 유스토는 그의 고향이자 순교지인 트리에스테와 교구의 수호 성인으로 공경받고 있습니다. 현재 트리에스테 주교좌 성당에는 십이 세기의 아름다운 모자이크화가 남아있어 그에 대한 오랜 공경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 유스토님, 저희가 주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도록 전구해 주소서. 아멘.